자, 일단 미얀마에 도착했고요. 우리 이제 픽업 나온 우리 떡먹 목사하고 폴 목사가 마중 나왔습니다. Hello.
God is so good. Hallelujah.
네.
Hallelujah. God is good.
그리고 운전수. 아, 그리고 이제, 아, 제가 이제 호텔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여기가 이제, 어, 정치 상황, 상황이 별로 안 좋은데, 아, 그래도 뭐 큰 어려움은 어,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여기가 이제 운전수가 오른쪽으로, 예, 동남아 쪽에 좀 그런 데가 많는데 태국도 그렇고 캄보디아도 그렇고 이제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고, 아, 그게 우리하고는 틀리죠. 좀 오른쪽으로 차가 다니고 있고, 그 다음에 아, 도시 자체는 제가 볼 때는 동남아 쪽에서는 이 미얀마가 좀 약간 한국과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합니다. 온도도 그렇게 덥지 않고, 필리핀 같으면 지금 엄청 더울 텐데 여기 지금 그런 것은 덥지는 않아요. 제가 지금 긴팔 입고 있거든요. 네, 긴팔 추리닝 입고 왔어요. 공원에서도, 공항에서 너무 더우니까. 네, 그랬는데 여기도 긴팔. 이 나라 특징이 보면은 여자건 남자건 주로 남자들이 치마를 입고 다니는 거예요. 이 운전수도 지금 치마 입고 다니고 목사님들도 <laughs> 치마 입고 다니고. 아, 저기 저, 저분을 한번 봐요. 치마 입었지요? 예. 학생들은 좀 지금 학교 다니니까 그런데 대부분 남자들은 치마를 입고 다녀요. 저희 미얀마의 두 번째 지금 방문입니다. 어, 한 번 더 있긴 한데 그것은 이제 접경 지역에서 만난 것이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는 방문했다고 볼 수는 없고, 어, 지금은 한 오, 육 년 전에 한 번 들렸고 오늘 이제 두 번째로, 어, 들려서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저렇게 치마 입고 다니는 남자들. 여자들은 이쁜 치마를 입었는데 남자들이 입은 치마는 그냥, 어, 무슨 보자기 같은 걸로 이렇게 둘러싼 것 같은 그런 느낌. 그 다음에 모두 이 여자들이, 여자들이나 애기나 다 얼굴에 분칠을 하고 다니더라고. 그 뭐 무슨 이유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장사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보면 얼굴에 허옇게 칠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보면 페, 페인트 묻어놓은 것처럼 음, 그런 면이 좀 있어요.
지금 이 나라가 어, 군부 투, 그 쿠데타가 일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몇 년이 지났는데도 안정화가 잘 안 되고 있고 계속해서 이제 민주화 세력들하고 이 군부 통치자들하고 지금 싸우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고, 아, 우리 정부에서도 나는 이제 알지도 못하고 왔는데 삼 단계 에, 경고 지역이더라고요. 여기가 보니까. 저분 보면은 얼굴에 분칠하고 있잖아요. 어쨌든 이곳에서 이번에 온 목적이 어, 이 미얀마를 제이의 필리핀으로 할 수 있는지 그걸 테스트하려고 왔으니까 한번 관심 있게 볼 것이고 하나님의 인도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호텔로 들어가서 짐을 풀고 그리고 아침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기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식당에로 <laughs> 양곤 식당에로 왔는데 뭐 홀에 앉아가지고 이걸 뭘 뚫고 앉아 있는데 이파리가 뭐 먹는 건 것 같아요. 신기하네요.
First up, we have uh, mutton, beef, and pork, chicken.
Slowly မောင်းပြီး
သူတို့ကပတ်ပြီးတော့တာနာပြုတာလေနော်
အမ်အမ်
ရှင်းတော့လည်းဒီမှာတိတ်မရှိသေး
ငွေဖြစ်ကရှိ မယ် ငွေဖြစ် ကဝယ်မယ်လေ
Almost arrive your home?
အဲဝင်မယ်လေအရှင်နေနေ
어?
ရှင်နေနေ
ရတယ်ဒီဆိုင်
ဟိုမင်းရဆောင်ကြပါလား။